암이요?
예, 위암 1기예요.
암이라고요, 제가? 엄마. 나 어떡하면 좋아, 엄마. 엄마, 어떡하면 좋아.
저희 왔습니다. 장모님.
장모, 장모, 에라이. 너 이년 어디야? 할 수 없어서. 남의 어머. 설마 김치 싸대기? 그거.
연희야, 미안해. 그동안 널 아껴주지 못해서 너무 외롭게 해서. 이제부턴 누구보다 널 사랑할 거야. 그러니까 힘을 내줘, 연희야.
도연이, 오늘부터 1일이야. 다시 태어난 거 축하해.
아니, 네가 암이라는 게 진짜냐고.
엄마.
내 저 물이라도 떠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응? 아이고, 내 새끼. 내 새끼가 어쩌다가 어쩌다가. 아유, 아유, <laughs> 어서 들어와.
엄마.
아유, 어때요? 마음에 들어?
야, 오늘부터 여기가 네 집이야. 난 집주인, 너 세입자. <laughs>
엄마가 다 정리하고 올라왔어. 너랑 같이 살려고.
엄마.
어?
안녕하세요.
아, 여기 그 할머니 분이 이사 오신 거 아니었어요?
저희 엄마예요.
아, 네.
그럼.
아, 참, 그 수술은 잘 되신 거죠?
네, 보시다시피.
연희 몸 좀 더 추스리면 이혼 소송 시작했으면 하는데.
더 이상 그 사람이나 그 집안 사람들이랑 진흙탕 싸움에 말려들기 싫어.
네 맘 이해는 하는데 경제적인 건 어떡하려고.
노동의 대가?
절 음해하고 몰아내는 순간 비로소 저 알았어요. 제가 이 집 가족이 아니었다는 걸.
그 노동의 대가가 대체 얼만데?
25년 계산해보니 7억 2,400만 원 좀 넘어요.
3억. 그 이상은 한 푼도 더 못 줘.
입금하면 연락해. 법원으로 나갈 테니까.
그렇게 이혼 못하겠다고 버티더니 왜 갑자기 돌변을 하는 건데?
장준호란 인간한테 더는 낭비하고 싶지 않아서. 이제 당신은 영원히 내 인생에서 아웃이야. 아웃.
옥상으로 올라와.
이혼이 뭐 축하받을 일이라고 파티를 해.
그 지옥 같은 집구석에서 해방돼 새 출발하는 날인데 당연히 파티해야지. 안 그래?
그래! <laughs> 난 이제 자유다!
그래, 올라가 보자. 그 끝이 어딘지, 저 꼭대기까지.
말했지. 하늘이 가지고 장난치면 나 절대 안 참는다고.
하늘이 당신 아들 아니야. 하늘이 친아빠 아니라고, 당신!
알아. 나도.
뭐? 알아?
그래, 알아. 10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
앉아.
어, 자야지.
어머니 방금 전화 왔어. 내일 애 볼 수 있냐고.
어, 보여드린다고 해.
이따가 윤철 아저씨가 올 거야. 아저씨랑 같이 아침 먹고 경기장으로 와. 알았지?
아빠, 하이파이브.
오케이, 하이파이브.
꼭 우승하세요.
예, 코치님.
하늘아.
엄마.
내 손자 어쩜 저렇게 아범 반박일까?
아빠한테 간다고 했잖아요. 여긴 왜 왔어요?
우리 앞으로 자주 볼까? 엄마 일 그만두고 이제 시간 많은데.
갈래요, 아빠한테.
아, 왜 아직 다 먹지도 않았는데.
나 보내줘요. 아빠한테 갈 거란 말이야.
뭐? 하늘이가?
아니, 경기장 가려고 데리고 나왔는데 내가 매장 잠깐 들어갔다 나온 사이에.
아니, 무슨 일이야? 아, 정신 차려. 지금 나가야 돼.
형, 미안해.
야, 앞으로! 앞으로!
아, 미치겠네 진짜.
내려, 하늘아. 잠깐 아줌마 가게 좀 들어가 있을래? 내려. 넌 내 인생 한 번 망친 걸로 부족해? 날 끝까지 망가뜨려야 직성이 풀려?
당신만 하늘이 포기해준다면 남의 자식 지극정성 키워준 지난 10년 다 보상할게. 액수만 제시해. 그 집 지금 하늘이 데려오기만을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어. 온 집안이 어떻게든 하늘을 데려올 수만 있다면.
결국 너 네 결혼 조건으로 하늘이가 필요해진 거구나. 맞지?
아버님, 이 글을 읽으실 때면 아버님이 쾌차하신 후겠죠? 쓰러지신 이후 얼굴조차 못 뵙고 황망하게 떠나는 점 너무 죄송합니다. 어떻게든 제 가정을 지키려고 했지만 더는 버틸 수가 없네요. 제가 더 버티다간 아버님께 더 큰 화를 미치게 될까봐 솔직히 두렵습니다. 미천한 손재주로 아버님 운동복을 만들었는데 마치고 갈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부디 너무 노여워 마시고 내내 건강하세요.
할아버지, 이제 괜찮으신 거예요?
아버님, 죄송합니다. 순간적인 분노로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도저히 아버님을 뵐 면목이 없어 이렇게 떠나는 절 부디 용서하세요.
두 사람 결혼 허락하마.
아버지!
대신 하늘이를 꼭 데려온다는 조건 하에.
고맙습니다. 어머님, 아버님.